난 죽었다.
너 제인 가수 데뷔하기도 전에 스캔들 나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 걔 여자 아이돌 인생 끝이야, 끝! 작가님, 황 작곡가님을 모시겠습니다. 스위티걸즈가 부릅니다. 너만의 세상을 만들어. 제인이 부릅니다. 널 그리워해. 그럼 지금부터 당신의 아이돌에 투표해주세요. 모든 투표와 심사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번 가요대전은 특히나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표 참여도가 정말 뜨거웠는데요. 시청자분들 댓글의 개수가 1만 개에 육박할 정도의 뜨거운 투표였습니다. 반응이 정말 놀라운데요. 결과도 정말 놀랍습니다. 이런 압도적인 결과를 불러오다니 올해의 수상자 정말 대단합니다. 자, 바로 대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제가 다 떨리네요. 올해의 대상! 와, 정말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널 그리워해를 부른 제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심사위원 만장일치. 시청자 투표에서도 압도적인 표 차이로 단박에 1위로 올라선 제인. 앞으로의 활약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시상에는 문화부 작가님께서 수고해 주실 겁니다. 네, 문화부 작가님께서 제인에게 트로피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제 팬 여러분, 리토리 여러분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뒤에서 묵묵히 도와주신 우리 프로듀서님, 그리고 스태프님, 그리고 안무쌤, 그리고 별 볼일 없는 제게 이렇게 어울리는 노래를 써주신 이현 작가님, 그리고 우리 회사 식구들, 그리고 특히 레오 선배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가요대전 참가곡이 담긴 노래 CD를 훔치고 가요대전까지 참가한 미스틱 엔터테인먼트 소속 스위티걸즈의 문기쁨과 미스틱 프로듀서님께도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기쁨이가 저를 왕따시키지 않았다면, 제 노래를 훔치지 않았다면 제가 이 자리에 서지도 못했을 테니까요.
그리고 아, 네, 제인씨. <laughs> 네, 수상소감 잘 들었습니다. 그럼 제7회 신인 아이돌 가요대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는 3년 뒤에 또 새로운 얼굴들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스위트걸즈가 제인 따위에게 패배하다니. 게다가 대체 무슨 생각인 거냐, 제인. 어쩌자고 그런 말을 터뜨린 거야? 네. 네? 뭐라고요?
기쁨아, 너 진정해. 걱정하지 마. 증거가 없으니까 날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거야. 난 울면서 억울하다고 발뺌하면 돼. 김수정, 이 여우 같은 기집애, 나쁜 기집애. 으이씨, 짜증나, 짜증나 진짜. 아이씨.
기쁨아!
네?
지금 당장 TV 좀 켜봐라.
프로듀서님? TV는 갑자기 왜요?
어서!
뭐야? 저 사람은!
전 가수 제인의 가요대전 노래를 작곡한 정진실입니다. 도저히 양심에 찔리는 일을 못할 것 같아 이렇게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전 스위티걸즈의 멤버 자스민입니다. 저도 더 이상은 버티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미스틱 엔터테인먼트 프로듀서에 관해 폭로할 게 있다고 하셨는데요.
한 말씀만 해주시죠.
네, 가요대전 전쯤인가 미스틱 엔터테인먼트 프로듀서님께서 만나자고 전화가 왔습니다. 어? 프로듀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오셨어요.
네, 작곡가 정진실입니다.
<laughs> 네, 진실 작곡가님 알죠. 좀 앉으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정 작곡가님.
<laughs> 그러게요. 지난번 작업 이후로 1년 만인가요?
<laughs> 그러게요. 아니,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스타엔터테인먼트의 가요대전 참가곡을 직접 작업하신다고요?
네, 안 그래도 요즘에 작업이 없어서 생계가 어려웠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스타 프로듀서님께서 직접 오셔서 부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왜요?
저기, 그것 때문에 말인데요. 이거 어머님이 편찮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뭐죠?
어머니 수술비로 보태 쓰시죠. 어머님께서 듬직한 아드님을 두셔서 아주 좋으시겠어요. <laughs>
어머나, 이렇게 많은 돈을 왜?
스타엔터테인먼트에서 가요대전 노래를 다시 보내달라고 하면 절대 못 보내주겠다고 하세요.
네? 그게 무슨...
<laughs> 깊게는 아실 필요 없지 않습니까? 스타 쪽에서 노래를 달라고 하면 절대 다시 못 보내주겠다고 말하고 그 이후에 오는 연락은 모두 무시하세요.
네? 그렇게만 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하시는 일에 비해 보수가 꽤 많을 겁니다. 어머니 병 고치셔야죠. <laughs>
이것이 그날의 진실입니다. 어머니가 병원에 계셔서 병원비가 필요해서 그 돈이 급하게 필요했어요. 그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저도 모르게 그만. <laughs> 이것이 그날의 음반 CD예요. 이것이 그 돈입니다. 받았지만 쓸 수가 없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부디 저를 용서해 주세요. <laughs>
전 기쁨이가 훔친 그 CD를 보았습니다. 스위티걸즈의 문기쁨이 가요대전 제인이라고 써있는 스타엔터테인먼트의 CD를 손에 들고 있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제인이의, 아니, 수정이를 왕따시킨 거 저희가 맞습니다. 모든 것은 문기쁨이 주도했습니다. 그게 사실인가요? 그게 사실이라면 미스틱 프로듀서는 구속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만약 이 모든 게 두 분께서 거짓이라면 법적 처벌을 받아도 괜찮으신가요? 사실 맞습니까?
정말인가요? 이 모든 것은 명백한 사실이며 만약 이것이 거짓일 시 모든 처벌을 달게 받겠습니다. 수정아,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내 사과를 받아줘. 그동안 내가 너무 미안했어.
네 노래 너무 좋더라. 난 예전부터 너랑 친구가 되고 싶었어. 이 자리를 빌어서 너한테 용서를 구할게. 수정아, 너한테 이렇게 무릎 꿇고 사과할게. 정말 미안해.
이수연, 저게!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한 말씀만 해주세요! 문기쁨 씨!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문기쁨 씨! 범죄 사실 인정하십니까?
모든 혐의를 인정하십니까?
정말 훔치신 겁니까?
모든 혐의를 인정하시는 겁니까? 어렸을 때 왕따 당한 거에 세상에 대한 복수였나요?
죄송합니다.
어렸을 때 왕따를 당했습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왜 그런 행동을 하신 거죠?
혐의 모두 인정하십니까?
그만 가시죠.
노래 CD를 어떻게 훔치게 된 거죠?
한 말씀만 해주세요.
범죄를 즐겼나요?
미스틱 프로듀서님! 한 말씀만, 한 말씀만 해주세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놔!
한 말씀만 해주세요!
난 당당해! 난 당당하다고!
지금 혐의를 부인하시는 겁니까?
모두 부인하시는 건가요?
노란 말이야!
지금 혐의를 인정하시지 않으시는 겁니까?
뇌물 혐의 인정 안 하시는 겁니까?
들어가시죠!
네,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인기 아이돌 그룹 스위티걸즈의 문기쁨 양은 절도죄로 체포되었으며 미스틱 엔터테인먼트 프로듀서도 절도를 지시한 혐의, 또 뇌물을 건넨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경찰은 연예계의 의심스러운 뒷거래에 초점을 맞춰 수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리토뉴스 김초롱 기자였습니다.
아, 하늘 진짜 좋다. 여기는 아무도 없어서 쉬기에 정말 좋아. 수정아, 너 괜찮은 거 맞아?
네, 이 정도 파장은 각오했어요. 뉴스에 나온 기쁨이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편하지는 않네요.
그러게. 그래도 나쁜 짓을 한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벌을 받는 게 마땅해.
맞아요. 이걸로 기쁨이와 미스틱 프로듀서님도 뭔가 느꼈길 바래요.
넌 잘한 거야.
오빠.
사실 그때 얘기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널 처음 만났을 그때부터 나 널 좋아하고 있었어. 이젠 숨기고 싶지 않아. 이 순간만큼은 레오가 아닌 한지훈으로 너한테 말하고 있는 거야. 나 제인이 아닌 김수정을 많이 좋아하고 있어.
네? 네? 뭐라고요? 오빠 지금 무슨 소리?
수정이 너를 생각하면 일하는 거에도 집중이 안 되고 밥 먹을 때도 너 생각나고 몰라, 잠잘 때도 너 생각만 나. 진짜 미안해. 나 제정신이 아닌가 봐. 너만 보면 가슴이 떨려.
지훈이 오빠가 나를? 나도 지훈 오빠가 좋지만 이제 아이돌을 막 데뷔했는데 열애설이 터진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리틀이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리틀토이즈. 톱스타 레오에게 고백을 받은 수정이. 수정이는 지훈이의 고백을 받아줘야 할까요? 투표 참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1번. 어떻게 이룬 내 꿈인데 내 아이돌 인생은 여기서 끝날 거야. 지훈 오빠와는 좋은 오빠 동생으로 지내는 게 좋겠어. 미안하지만 사랑을 포기한다. 2번. 꿈 따위는 사랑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둘 다 아이돌을 은퇴하고 사랑의 도피를 해서 행복하게 산다. 여러분의 투표로 다음 영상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신중하게 투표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원래 11화가 마지막이 될 줄 알았는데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내용이 좀 길어졌어요. 그래서 다음 화인 내 꿈은 아이돌 12화를 마지막 화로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투표로 마지막 화를 결정해주세요. 이번 투표는 좀 어려운 결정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리고 다음 영상은 예전에 업로드됐었던 여우 같은 친구 편에서 유리의 친구였던 지혜가 결혼 후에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혜가 아이를 낳은 영상을 업로드할 거예요. 이 영상은 최대한 빨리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내 꿈은 아이돌 12화 마지막 화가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재밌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뜨거운 투표 참여도 기대할게요. 모두 모두 항상 사랑하고 애정합니다. <laughs> 안녕. 고마워요.
Yeah, it's time to save our souls.